교원 업무 일부를 행정실로 넘기는 경기도교육청의 학교 업무 재구조화 시범사업이 초기부터 삐걱거리고 있습니다. 도교육청의 계획대로라면 20개 학교를 시범학교로 선정해 이들을 중심으로 업무 매뉴얼 등을 개발할 예정이었지만 참여 의사를 밝힌 학교는 단 한 곳에 불과합니다. 조윤주기자가 보도합니다.
학교 업무 재구조화는 그동안 교원이 맡아 담당했던 행정 업무 중 교육활동과 직접 관련 없는 업무 일부를 행정실로 이관하는 사업입니다. 교원들이 학생 지도 등 고유 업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 학교 교육을 정상화하자는 취지입니다. 경기도교육청은 지난달 17일부터 이달 9일까지 학교 업무 재구조화 사업에 참여할 시범학교를 공모했습니다. 시범학교에 일반직 공무원을 2명 증원과 운영비 2천만 원 지원 등의 인센티브를 내걸었지만 신청한 학교는 한 곳뿐입니다. 20개 학교를 시범학교로 선정 운영해 이들을 중심으로 업무 매뉴얼 등을 개발하려던 도교육청의 계획이 첫걸음부터 차질을 빚게 된 겁니다. 이와 관련해 전국 공무원 노조 경기교육청 지부는 행정실의 업무가 포화된 상황에서 도교육청이 일방적으로 시범학교 공모를 강행한 결과라며 교내 구성원들 간 갈등만 부추기는 사업을 중단하라고 비난했습니다.
그래서 행정실이 이미 그 기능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행정실 이 업무가 너무 포화되어 있고 행정실이 지금 다 무너져 있어요. 야근을 해도 소화가 안 되고 주말에 출근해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. 여기다가 사람을 2명을 준다고 해서 나머지 30여 명의 교사가 하는 업무들을 준다라고 하면 이게 되냐라는 거예요. 이건 누가 봐도 안 되는 일이거든요. 이거는 안 하는 게 아니고 못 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.
도교육청은 공모기간을 연장할 계획은 아직 없다며 내부 논의를 통해 사업 추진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Btv뉴스 조윤주입니다.